시작. 이노우에 vs 김혜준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더 가야죠, 더 가야죠. 잡았으면은 뭔가를 하고 나와야 됩니다. 준원이는 발 많이 살리고. 카운터 nice. 자, 그러다 아래 위 그럴 줄 알았는데 이제 그거를 슥박으로 쳐야 돼, 준원아. 그렇지, 잘 돌렸어. 자, 좋아요. 견제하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Feinting 많이 써주시고. 오늘 해설위원을 맡은 빵식입니다, 여러분. 훅, 체크 훅 좋았어요. 자, 돌렸으면 이제 body나 뭔가로 하나 줘야 돼요. 네, 좋아요. 지금 예, 준원 선수님이 이제 feinting을 많이 섞어주고 있어요. 네. 가야죠, 거기서. 잽잽 body로. 아, 아쉽습니다. 예, 지금 아우트를 잘하십니다, 아주. 혹시 해설 노잼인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Feinting 줬으면 뭔가를 하고 나와야 됩니다. 아, 뒷손이 너무 없어요, 둘 다. 자, 나오게끔. 사우스포는 오소독스 뒷손이 나오게끔 해야 돼요. 자, 원투 이제 셋업 던지고 이제 쓱박으로 가든지. 더 잡아야 돼요, 거기서. 그렇죠, 좋아요. 예. 아주 뛰어서 잘 도망가네요. 오, 스텝 봐라, 스텝. 아주 그냥 좋다. 알리 스텝 같아요, 알리 스텝. 스톱! 오케이. 자, 두 분. 자, 2회전. 오. Nice 어퍼컷. 그렇죠. 예, 무하마드 예, 죄송해요. 혀가 꼬였습니다. 예. 알리 스텝 아주 좋습니다. 그러다가 빠방! 그러다가 빠방 나가지. Nice! 그러다 하나 셋업 주고 스팍 또 때리고. 잡았으면 가야 돼요. 오! 그렇죠. 좋아요. 사우스포. 그렇죠. 잡았습니다. 놔주면 안 돼요. 거기서. 자, 보고, 보고, 보고. 오! Slip, slip, slip. 자, 일어나고. 자, slip입니다. 자, 다시 박스. 아주 화기애애한 스파링입니다. 어? Setup이 없어요. Setup이 둘 다. 자, 가야죠. 확실하게 잡아야 돼요. 확실하게. 잡을 때. 오케이. 그리고 위로, 위로. 자, 돌리고. 준환이는 돌리고 나와서 카운터 또 때리고. Nice. 돌려. 보고, 보고, 보고.
보고 보고. Body 좋았어요. 자, 너무 한쪽으로만 돌아. 글로 도는 척하고 반대로도 돌아주고. 그렇지. 그러고 스팍을 쳤어야 되는데. 아, 까비 까비. 자, 확실하게 잡아주고. 셋업이 없어요. 셋업이. 준원이 작전 잘 짰다. 도망가기 작전. 많이 도망가니까 그냥 확실하게 잡아야 돼요. 거기서 잡았다. 가야 돼요. 거기서 놔주면 안 돼요. 계속 잡아. 그렇죠. 가요, 가요, 가요. 오케이. 놔주면 안 돼요. 그렇죠. 계속 가, 계속 가. 준원이 빨리 나오고. 나이스. 좋아요. 연타 좋아요. 지금 사우스포 지금 네, 좋습니다. 아주 로마첸코를 빙의했습니다 지금. 자, 스톱. 그렇죠. 자, 준원아 반대로도 돌아줘야 돼. 그러다가 스팍 치고 깔! 아, 스팍이 지금 two로 나와야지. 훅으로 나오니까 짧아서 안 맞지는 거야. 일단 움직여, 움직여. 반대로도 돌아주고. 야, 나이스. 좋았어요. 자, 확실하게 가야 돼요. 확실하게 feinting 섞으면서 발을 잡아야 돼요. 앞발을. 오소독스 앞발을 잡아야 돼요. 일로, 일로, 일로. 오른쪽으로. 나이스. 뒤에서 꽂는 스트레이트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보고, 오케이. 그렇게 스팍으로 들어가면 돼요. 스팍으로. 가서 하나 쓱 피하고. 자, 1분 남았습니다. 1분. 자, 잽이 없어요. 잽이. 어퍼컷 나이스. 준원이가 이번에 작전이 좀 잘 짠 것 같은데? 아예 안 대주는 작전으로. 그러고 하나 하라 했잖아. 반대로도 돌고. 자, 계속 졸졸 따라다녀서 그런 거예요. 사이드 나중에 알려줄게요. 제가 사이드를 잡아야 돼요. 사이드를. 그런 식으로. 나가야지. 하나. 잡히면 안 돼. 잡았으면 계속 나가고. 사우스포는 좋아요. Body. 오, 아우트 아주 잘하네요. 아, 잡혔어. 안 돼. 나와. 15초 남았어. 15초. 좀만 버텨. 좋아요. 나이스. 놔주면 안 돼요. 거기서. 자, 3초, 2초, 1초. 자, 스톱. 자, 두 분 악수하고, 아, 수고하셨습니다.